안녕하세요. 오늘은 혈압약 줄일 수 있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우리 인체에는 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기관이 크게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심장, 하나는 콩팥. 그 약의 원리로 보면 타입은 한 네 가지, 크게 한 네 가지로, 뭐 그 이상 나누면 뭐 여섯, 일곱 가지로도 나눌 수 있는데, 크게 나누면 한 네 가지 타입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하나는 우리가 물의 양이 많으면 수압이 세지잖아요. 그것처럼 혈액의 양을 이뇨제로 빼내는 그런 어떤 이뇨제 형태의 혈압약이 있을 수 있고, 혈관을 늘리는 방법, 이 방법이 또 하나 있을 수 있겠고, 또 심장의 박동을 늦추는 방법, 또 콩팥의 효소를 차단해서 혈관을 어, 늘려주는, 그렇게 해서 혈압을 조절하는 방법, 이렇게 한 네 가지 타입으로 볼 수 있는데, 일반인들은 어차피 그것이 어떤 타입이든 내가 안다고 해도 선택의 여지는 없어요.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대로 먹어야 되니까. 뭐 알파 차단제, 베타 차단제, 칼슘 채널 차단제 뭐 이런 전문 용어들이 있는데 그건 알 필요는 없고, 어쨌든 우리는 뭐 병원에 가서 처방해주면 어떤 선택의 여지가 없이 먹어야 되는데, 어떤 때 처방전을 가지고 오셨을 때 보면 제가 숨이 턱 막히는 때가 있어요. 어떤 때냐면 혈압약에, 당뇨약에, 고지혈약에 한 십여 가지 이상 그렇게 처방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와, 이거를 어떻게 매일 이렇게 드셔야 되는 건가 참 답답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줄이는 방법은 없을까, 음, 그 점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요. 우선은 그런 거를 줄이려면 몇 가지, 한 세 가지 방법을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는 이제 운동요법. 당연히 이제 운동을 좀 해줘야 되죠. 뭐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써먹었으니까 몸도 많이 낡았을 거 아니에요. 혈관도 많이 노폐물 끼고. 그래서 운동을 좀 꾸준히 해주시는 운동요법, 그 다음에 식이요법, 어, 몸에 안 좋은 것 좀, 해로운 건 좀 피하고 몸에 좀 좋은 것 좀 챙겨서 드시고 이런 식이요법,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이제 영양요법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운동요법이나 식이요법은 이제 개인의 어떤 그 사정에 따라서 다 각자의 이제 노력으로 하셔야 될 것 같고, 영양요법은 제가 약간 좀 전문적인 내용이니까 오늘 여기서 설명드릴 거고, 이것을 좀 참고로 해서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영양요법을 하셔서 최대한 좀 혈압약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잠시 화면을 보겠습니다. 고혈압 환자는 혈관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요.
혈관 안에 이렇게 중성지방하고 콜레스테롤이 이렇게 꽉 붙어서 혈관 안, 안쪽이 좁아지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고혈압 환자 영양요법으로 크게 추천되는 게 몇 가지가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있는데요. 우선 오메가삼 이거를 보면 중성지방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낮출 수 있는 역할을 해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떤 원리냐면 간에서 유리지방산이 중성지방하고 브이엘디엘로 합성되는 것을 얘가 차단해줘요. 그래서 고혈압 환자의 어떤 혈관을 좀 약간 좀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오메가삼가 담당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프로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는 요거 설명하기 전에 우리 장간순환이라는 거 있는데 요거를 보시면 간에서 콜레스테롤이 여기 담즙 형태로 담낭에 저장되어 있다가 담즙산인 콜린산과 케노데옥시콜린산으로 전환돼서 장으로 이렇게 배설이 되거든요. 배설된 다음에 여기서 다시 흡수가 돼요. 그래가지고 다시 또 동맥 혈관을 따라서 이렇게 간으로 들어가거든요. 이 순환을 장간순환이라고 하는데, 콜레스테롤이 담즙산 형태로 분비되었다가 다시 또 이렇게 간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 여기서 순환을 해요. 그런데 프로바이오틱스를 좋은 거를 먹어주면 여기 장간 순환을 차단해줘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밖으로 빠져나가게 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프로바이오틱스가 여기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낮출 수 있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는 그 중에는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러스 균이나 또 비피도박테리움 롱검 이런 균으로 되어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적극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세포는 이게 세포라고 하면 세포 안에 칼슘 이온이 많으면 혈관이 수축을 해버려요. 그럼 혈압이 올라가겠죠. 또 마그네슘 이온이 낮으면 또 수축을 해버려요. 그래서 마그네슘을 적극적으로 공급을 해주면 혈관을 이완시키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오메가삼, 프로바이오틱스, 마그네슘, 또 하나는 항산화제로 은행잎 제제나 코큐텐 제제, 그 다음에 바이오 플라보노이드 같은 거, 이런 항산화제, 오메가삼, 프로바이오틱스, 마그네슘, 항산화제 이렇게 한 네 가지 형태 요거를 잘 좀 써주면 혈관벽도 또 이런 장관순환도 이런 거에 관여해서 혈압을 많이 완화할 수 있는, 낮춰줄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영양소니까요. 이런 거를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세요.
지금까지 혈압약 줄일 수 있는 간단한 영양소 몇 가지 알아봤는데요. 그 이외에도 또 상황에 따라 다른 영양소가 또 있는데, 예를 들면 부신피로 증후군, 어, 이걸로 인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분들은 또 거기에 맞는 부신을 살리는 적절한 영양소가 또 따로 있고요. 또 교감신경 항진증이라고 해서 뭔가 스트레스를 계속 받아서 자기도 모르게 혈압이 올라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또 거기에 적절한 또 영양소가 있으니까 충분한 상담을 하셔서 본인한테 맞는 적절한 영양소를 선택해서 혈압약 최대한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특별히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이것은 드럭 머거라고 하는데요. mugger는 굳이 해석하면 도둑놈이라는 뜻인데 약물도둑이라는 뜻이거든요. 이것은 미국의 유명한 약사 수지 코엔이 쓴 책이에요. 근데 이 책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먹는 혈압약이나 당뇨약이나 이런 약들이 우리 몸에서 좋은 영양소를 뺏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물 도둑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거기에 적절한 영양소가 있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 우리가 고혈압약이나 당뇨약이나 고지혈증약, 또 갑상선 같은 호르몬약, 또 스테로이드, 또 위장약, 근골격계 질환에 먹는 소염 진통제, 또 염증에 먹는 항생제 같은 거, 이런 약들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데, 이런 약을 장기적으로 먹을 때는 이 약들이 우리 몸 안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를 다 뺏어가요. 그러니까 도둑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구입을 하셔서 한번 천천히 보세요. 그러면 본인 질환에 해당되는 적절한 영양소가 있어요. 그런 약물을 계속 먹었을 때 본인이 만성질환이 어떤 만성질환이 있는데 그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 경우 거기에 대응해서 적절한 영양소가 어떤 게 필요한가라는 것이 여기 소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천천히 보시고 어떤 그 영양요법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 책을 하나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오늘 마무리하기 전에 간단한 양해 말씀 드리겠는데요. 지금 문자나 전화 주시는 분들 제가 즉각 대응을 못하더라도 어, 시간 되면 순서대로 충분히 연락을 드리고 문자 드리고 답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바로 연결이 안 된다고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혈압약 줄일 수 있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당뇨약 줄일 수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